그리고 전에 실수할 때 케이크하고 그걸 준비했어야 돼.
그것만. 그렇지. 오리고기 많이 드세요. 오리고기.
이거 오리인가?
오리가 어딨어?
요거 오리.
양고기는 없네?
어, 이게 오리고기야.
양고기 비싸서.
양고기 한국에 엄청 싼데?
싸냐?
한국이 왜 싸?
오백 그램에 만 원도 안 가.
양고기가요? 어, 냉동이잖아요, 냉동. 냉동이 그렇죠, 냉동.
외국인 마트 가면 얼마나 비싸?
우리는 이게 없는데 저거 숟가락 잔? 저거 저런 숟가락 있는 잔.
어떤 거요?
어우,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.
야채 많이 드세요.
저 이번 주에 저기 뭐야, 외국에 나와 있어가지고.
<laughs>